자, 이제 7강과 8강은 관광 숙박업에 관련된 바로 이제 내용과 이거는 이제 관광 진흥법에 나와 있는 그 법령 조항을 위주로 해서 이제 공부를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8강에는 바로 호텔업의 전반적인 관광학 개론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관광 숙박업에는 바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바로 호텔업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예, 호텔업과 휴양 콘도미니엄업. 예, 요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업인 경우와 휴양 콘도미니엄업의 기준은 요거 하나만 알아두면 돼요. 여러분들 호텔 내에 취사시설이 갖추어지진 않죠. 거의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휴양 콘도미니엄은요, 예, 바로 객실과 그 다음에 바로 취사에 적합한 시설을 갖춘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호텔업에도 바로 취사시설이 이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있기도 하죠. 가족 호텔, 의료관광 호텔, 호스텔. 자, 아무튼 큰 차이 요렇게 이제 구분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관광숙박업의 종류, 관광숙박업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요. 자, 호텔업과 휴양 콘도미니엄 이렇게 둘로 구분되고, 그리고 호텔업에는 관광호텔업, 수상관광호텔업, 그리고 가족호텔업, 한국 전통호텔업, 소형호텔업, 의료관광호텔업, 예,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중 바로 호텔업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관광호텔업, 2. 수상관광호텔업, 4. 가족호텔업, 4. 휴양 콘도미니엄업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 휴양 콘도미니엄은 관광호텔업에, 호텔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관광숙박업에 어때? 분류에 포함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주시면 돼요. 자, 관광숙박업은 바로 등록이라고 얘기했죠. 자, 등록이 필요한 것은 뭐예요? 등록이 필요한 것은 여행업도 등록이고요. 그리고 관광숙박업 등록이죠. 관광숙박업. 또 무엇이 등록제죠? 예, 바로 국제회의업, 국제회의업. 그 다음에 이용시설업. 얘네들은 전부 다 예, 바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에게 등록을 해야 되는데, 바로 등록에 필요한 바로 객실 기준이 시험에 잘 나와요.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객실은 30실 정도가 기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예외가 두 개가 있어요. 예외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한국 전통 호텔과 그 다음에 호스텔, 얘는 바로 특정한 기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기준이? 객실 기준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꼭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 있는 소형 호텔은 작으니까 이 30실 기준 이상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소형 호텔은 20실 이상 30실 미만이에요. 요거는 꼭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의료관광 호텔은 바로 객실 규모로 따지게 되면 20실 이상. 의료관광 호텔은 20실 이상. 그러니까 이제 바로 20실 이상, 그때 뭐 29도 되고 뭐 31도 되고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콘도미니엄인 경우에는 바로 동일 단지 내에 30실 이상. 그리고 그 이외에는 일반적으로 전부 다 30실 기준이 충족이 되죠. 뭐 가족 호텔, 수상관광 호텔, 그 다음에 관광 호텔 이러한 것들이 다 30실 기준, 30실 이상이 이제 기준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광 숙박업은 여행업, 국제회의업, 이용시설과 함께 바로 어때요? 등록을 해야 되는데 등록은 특별자치도지사나 시장 아니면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등록을 해야 된다. 특히 관광숙박업의 경우 등록을 하기 위한 객실 기준이 있는데 바로 예외적으로 전통호텔과 그 다음에 호스텔은 객실 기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소형 호텔인 경우에는 바로 20실 이상 30실 미만, 의료관광 호텔인 경우에는 20실 이상이라고 하는 바로 특별 기준이 따로 별도로 마련되었고 그 이외에는 바로 30실 이상이 바로 등록 기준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기타 중요한 등록 기준이 있는데요. 자, 한국 전통 호텔, 바로 외관은 전통 가옥이어야 됩니다. 외관은 전통 가옥. 그러니까 바로 우리 한옥 구조를 지니고 있어야 된다. 예, 그러한 뜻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의료 호텔하고 가족 호텔 같은 경우 호스텔도 마찬가지지만 취사시설을 갖추어야만 돼요. 반드시. 그래서 이거는 객실별로 갖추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층별이에요. 층별 공동 취사시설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아니한다. 예, 요렇게 이제 알아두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바로 호텔 관광숙박업 중에서 취사시설을 갖추어야 되는 곳은 의료 관광호텔, 가족호텔, 그 다음에 휴양 콘도미니엄 이렇게 세 개밖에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만 의료 관광호텔하고 가족호텔은요, 객실 면적 다른 건 없지만 이 두 개는 객실 면적이 등록 기준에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모두 바로 객실당 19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된다. 그래서 바로 환자의 편의를 위하여, 그리고 이제 바로 가족들의 활발한 움직임, 그죠? 뛰어다니고 놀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한 것을 위해서 바로 이와 같은 면적 기준을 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호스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외국어 체계가 갖추어져 있어야 되고 또한 문화정보 교류 시설을 갖추어야 된다라는 별도의 등록 기준이 있게 됩니다. 자, 소형 호텔은 아까 우리가 객실 기준으로는 20실 이상. 참. 여러분들 요거 이상, 이하, 그리고 미만, 초과의 개념은 다 아시죠? 모르는 사람들은 이참에 이 개념을 알아두셔야지만 헷갈리지가 않을 거예요. 일단 뭐뭐 이상이다, 뭐뭐 이하다라고 얘기하면 그 수치가 포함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30실 이상이다라고 얘기하면요. 예, 바로 객실이 30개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30, 31, 32. 그러면 30 이하는 30, 29, 21, 28 뭐 이러한 뜻이죠. 그러면 3천만 원 이하면요. 3천만 원까지 벌금을 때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 개념이고 미만은 그것이 포함되지 않는 거죠. 30실 미만이다라고 얘기하면 바로 어때요? 29까지가 포함되는 거예요. 초과는 30 초과는 31부터예요. 네, 아무튼 이러한 내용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도록 하자고요. 자, 아무튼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20실 이상, 30실 미만, 이게 소형 호텔의 객실 기준인데 또 하나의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부대시설 면적이 건축 연면적의 바로 50%를 넘어서는 안 된다. 바로 이하여야 된다. 이러한 것도 참고해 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19제곱미터. 그 다음에 이제 취사장이 필요한 곳은 콘도미니엄, 호스텔, 가족호텔, 그 다음에 의료관광호텔. 요렇게 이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인 경우에는요. 바로 작년 1년간의 연 환자가 500명 이상 초과되어야만 됩니다. 그래야지 이 아이들에게 바로 의료관광 호텔에 바로 등록을 해 줄 수가 있는 경우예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바로 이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이 가지고 있는 이 병원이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데 바로 이 A가 바로 서울시에 있어요. 서울에 있어요. 이러한 경우에는 얘가 500명을 유치했다라고 하더라도 안 돼. 바로 어때요? 전체 어때? 연 환자 수가 3,000명을 초과해야 된다. 그러한 뜻이 됩니다. 이게 바로 의료관광호텔의 등록 기준이 되게 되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하나 알아두시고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할 숫자는 500과 3,000 요거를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휴양 콘도미니엄의 기준인데요. 아까도 얘기했죠. 바로 취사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것. 자, 그런데 바로 공동 취사장. 근데 이거는 동일층이에요.